신라 팔 대 아달라 이사금 팔 년 추 칠월에 황해곡하고 해어다출사하니라. 여덟 팔 해년 가을추 일곱 칠 달을 서기 백육십일 년 가을 칠월에 메뚜기 황 해할해 곡식곡 메뚜기 떼가 곡식을 해쳤다. 바다해 고기어 마늘다 날출 죽을사 바다 물고기가 많이 나와 죽었다. 구년에 순행사도성하여 로 수졸하니라. 아홉 구 해년 아달라 이사금 구 년에 서기 백육십이 년에 순행할 순 다행행 여기서는 거둥행 모래사 길도 재성 사도성을 순행하여 일할로 여기서는 위로할로 수자리수 여기서는 병사수 마칠졸 여기서는 병사졸 수졸은 병사입니다. 병사들을 위로하였다. 아달라 이사금 십일 년 춘 이월에 용현경도하니라. 열십 한일 해년 봄춘 두이 달을 서기 백육십사 년 봄 이월에 용용 나타날 현 서울경 도읍도 용이 서울에 나타났다. 나타날 현은 뜻이 두 가지입니다. 일 번 볼견, 이 번 나타날 현. 여기서는 이 번 나타날 현입니다. 다시 합니다. 신라 팔 대 아달라 이사금 팔 년 추 칠월에 서기 백육십일 년 가을 칠월에 황해곡하고 메뚜기 떼가 곡식을 해쳤다. 해어다출사하니라. 바다 물고기가 많이 나와 죽었다. 아달라 이사금 구 년에 서기 백육십이 년에 순행사도성하여 사도성을 순행하여 로 수졸하니라. 병사들을 위로하였다. 아달라 이사금 십일 년 춘 이월에 서기 백육십사 년 봄 이월에 용현경도하니라. 용이 서울에 나타났다.